선생님, 저 공 태어나서 처음 잡아보거든요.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?
일단 기본적으로는 엄지를 여기 받치고 두 손을 이제 이렇게 잡는 게 기본적인 건데 한번 잡아보시겠어요?
네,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받치고 엄지를 하고 이렇게요.
네.
던질 때 어떻게 던져요?
다리를 먼저 들고 그다음에 앞으로 나가면서 팔을 이렇게 뒤로 올려요. 그다음에 이제 허리를 같이 틀면서 앞으로 이렇게 쭉 던져주시면.
저 강속구에 놀라지 마세요. 던집니다. 호! <laughs> 역시, 조심하세요. 손목 조심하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선수님, 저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저랑 한번 대련해 보시겠어요?
네. 네. 가능하시겠어요?
아유, 그럼요.
어.
<laughs> 너무 못해서 놀라셨죠? 나이스! <laughs>